아, 이거 지금 내가 약을 먹어서 효과를 보는 건 좋은데 나중에 막 내성 생겨가지고 효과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오히려 더 빠지는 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. 머리심는의사 모든의원 원장 이선용입니다. 이 탈모, 남성형 탈모가 생긴 분들은 약을 먹게 될 때까지 좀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. 먹을까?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될 텐데. 그렇게 망설이다가 큰 결심을 하고 이제 약을 먹어야겠다, 꾸준히 관리를 해야겠다, 어, 이렇게 약을 드시게 되는데요. 뭐 사실 좀 걱정은 했지만 먹고 나니까 뭐 특별히 부작용도 없고 나름 꾸준히 먹다 보면 효과도 잘 있는 것 같아서 만족하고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좀 많죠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이렇게 꾸준히 약 잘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어, 많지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또 있을 거예요. 아, 이거 지금 내가 약을 먹어서 효과를 보는 건 좋은데 나중에 막 내성 생겨가지고 효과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오히려 더 빠지는 거 아니야? 자, 오늘은 탈모약 과연 내성이 생길까? 라는 주제에 대해서 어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소에 이런 궁금함을 가졌던 분들은 끝까지 어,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부분은 좀 구체적인 증거, 자, 객관적인 자료가 있어야겠죠. 자, 구체적인 자료를 한번 보고 가죠. 자, 이 자료는 이제 피부과학회에서 발표된 남성형 탈모를 가진 한국 남성에 있어서 이 장기간으로 어, 피나스테리드 복용을 어, 평가한 그런 논문이네요. 일단 이 연구는 두 가지 좀 특별한 의의가 있어요. 우리한테 중요한 이제 두 가지 부분이 있는데, 이 첫 번째로는 일, 이 년이 아니라 오 년간의 나름 장기간의 데이터를 모았다는 것이고, 이 두 번째로는 한국 남성들을 대상으로 어, 한 연구의 데이터라는 거죠. 자, 우리는 한국인이고 앞으로 약을 오 년 이상 먹을 계획이니까 딱 우리한테 맞는 그런 데이터겠죠. 자, 이 결과 그래프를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죠. 자, 일단 평가는 어, 삼 개월, 육 개월, 어, 일 년, 이 년, 삼 년, 오 년으로 어, 진행이 되어 있네요. 이 효과는 Investigators Global Assessment, 자, Investigators Global Assessment라고 하는 이 뭐냐면 연구자 종합평가예요. 연구자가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따져서 평가했다, 뭐 이런 뜻이에요. 단순히 이제 환자분한테 물어봐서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아, 머리 좀 난 것 같아요. 아니면 좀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주관적인 어, 감정, 느낌이 아니라 이 탈모에 관한 전문가가 객관적인 뭐 사진 등의 자료를 토대로 평가한 그런 결과라는 거죠. 이 점수의 개선은 삼 개월 차에 평균 한 영 점 오 점 정도 점수가 이제 올라가 있고, 이게 이제 쭉쭉쭉쭉 올라가다가 한 일, 이 년 정도에 걸쳐서는 한 일 점 오 점 정도의 이 점수 개선을 큰 변동 없이 오 년까지 좀 유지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자, 결론적으로 한국 사람이 오 년 이상에 걸쳐서 약을 꾸준히 먹어본 데이터를 모아보니까 한 이 년까지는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되다가 이후 최소 오 년까지는 이 개선된 부분이 유지가 된다라는 결과인 거죠. 이 많은 분들이 일단 약이라고 하면은 좀 걱정을 미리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뭐 부작용 같은 걱정이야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그냥 막연하게 어떤 약을 먹다 보면 내성이 생길 것이다, 오히려 뭐 약을 먹다 보면 나중에 머리가 더 빠진다. 이 우리가 먹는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 같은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 차단제들이 어떤 이 뭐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성이 생기는 뭐 균이 어떤 항생제에 의해 어 항생제와 싸워서 내성을 가진 뭐 슈퍼세균이 생기거나 이 내성이 생기는 기전과는 다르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은 좀 안심하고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약을 장기간 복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